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케언즈 Gathering 1기에 참여하였던 노윤영 조슈아라고 합니다. 이번에 이제 케언즈 선교관의 비전 캠프로 방문하신다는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케언즈 선교관은 저희 이제 아시는 에드워드 선교사님과 지한 선교사님과 더불어 또 케언즈에 계신 또 많은 분들의 기도와 또 헌신으로 만들어진 또 귀한 공간인데요. 그런 좀 넓디 넓은 또 너무 광활한 또 선교관에서 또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자연의 아름다움을 또 찬양하면서 또 누리면서도 고백하면서도 말씀동산을 거닐면서 하나님과 기도로 교제하고 또 함께 예배를 통해서 받았던 그런 은혜들이 지금도 굉장히 생생한데요. 또 함께 하시는 현재 chaplain 분들과 또 케언즈에 계신 분들과 연합 그런 기도회들을 통해서 케언즈 땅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또 그런 현장을 또 볼 수 있었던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케언즈 선교관에서의 또 시간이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또 경험하고 회복하게 하심을 또 누리면서 또 고백하고 찬양하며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고 또 축복하겠습니다.
좋은 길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